철괴장! 철괴장을 삼십 년 전만 했다고?
아,
아, 이게 딴 데보다 어렵네.
아,
아, 저기 잘 잡아야 돼. 사이드로 해서.
네.
이게 이상하게 또 걸려서 잘 잡아야 돼, 이렇게.
음. 저게 타일 안에 끼게 할 순 없어요? 어, 잡혔나요?
끼게 할 수 있는데, 끼게 할 수 있는데 놔, 얘가.
와, 잡았습니다. 와.
놔가지고 힘들지.
네. 그래요?
저희 딴 데, 거, 딴 데 저 기계보다 좀 힘이 센 건 아닌, 아닌 것 같아요.
음.
잘 껴야 돼, 일단.
아, 그래요. 일단, 어도 들어갑니다. 아, 오.
일단 노, 노, 노는 게 중요하니까.
네, 맞습니다. 어, 안 돼!
잘 꼈어, 이거.
안 돼! 아, 안 돼!
아, 이러면 또 떨어질 확률이 높죠?
어.
이게 어려운 거예요, 그래서.
아, 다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여기서 잡으면 또 놀 거예요.
아, 그래요?
바로 놔요, 잡았다가.
아, 그러네요.
이런 식으로 놔서, 이게,
음. 그래서 어려운 거 봅니다.
두 발, 두 발 한번 꽂아볼게요. 두 발 한번 꽂아서, 혹시 끌고 들어갈 수 있나?
네.
안 들어가죠, 역시?
아,
네.
상당히 어렵습니다, 지금.
어렵죠. 쉽지가 않아요.
음, 지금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기계들 지금 손보시느라, 에, 기계 <laughs> 너무 시끄럽습니다, 지금.
점검, 점검하고 계세요. 이제 정, 정신 없어요, 정신 없어요. 자, 그래가지고 앞대가리 잘 잡아서,
잘 잡아서, 어, 들어가나요? 어, 우와!
어, 이거 운 진짜, 진짜 운 좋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맞습니다.
제가 꼈어요.
네.
이렇게 끼면 운 좋게 나올 때도 있어요.
어, 그러네요.
이렇게.
아, 운이 좀 따라주셨으면 좋겠는데. 아, 또 가져가긴 했습니다.
네.
다섯 판 남았고요. 음, 음. 참, 이게 보는 것만큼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.
꼈어, 또 꼈어.
어, 꼈습니다. 오, 우와! 들어갔습니다. 우와. 너무 낀 거 아닌가요?
아, 너무 꼈는데?
아하, 조금만.
이게 안 나왔다.
아이고, 껴도 못 끼고, 아이고, 나왔습니다.
끼는 게 중요해서, 이거 껴서 안 나오면 못, 못 빼.
네. 이제 처음보다는 좀 이 기계에 조금 익숙해지셨나봐요.
사람은 적응의 동물이에요.
맞습니다.
맞죠?
네.
일단 세 판 나오, 아, 못 빼왔는데?
세 판 남았고요.
세 개 뽑았는데?
지금 일단 확인해 볼게요. 네, 혹시나 하는 마음에 없고요.
뭐 하나라도 있었으면 좋겠는데? 없네.
아, 있나요?
저, 없어요.
있나요? 없습니다. 아. 자, 세 판 남아있고요.
없어요. 다 뻥이에요.
없습니다. 아.
아.
아쉽습니다. 지금 세 판 남아있어요.
어디 있는, 어디 있는 거지?
저쪽에, 이, 이, 요거는.
너무 많이, 많아요, 많이.
아, 맞습니다.
아직도, 아직도 많이, 많, 많이 많은데. 잘 잡은 것 같아요, 또 이번에. 잘 낀 것 같은데 또 놀 것 같아요.
네. 네.
맞죠?
아, 네. 아우, 지금 신중, 신중을 지금 기하고 계세요.
잘 껴야 돼서.
네.
그렇죠?
어우, 들어왔습니다.
잘 껴야 돼요.
와.
잘 껴야 돼요.
한 판 나와 있어요?
많이 개수가 줄여놨어요, 지금.
네. 자, 확인해 보시죠.
아, 이거 뭐, 있어요.
아, 운 좀 좋으신 분이신데, 우리 깐따 형님께서. 없나요?
없어요.
없습니다.
많은데, 없어요.
아, 그래도 너무 많아 보이는데?
아직 많죠. 이게 여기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 남았어요, 아홉 개.
아, 세지 말아요. <laughs> 아, 맞습니다.
아홉, 사무실 많이 줄여놨어요, 그래도. 그래도 뽑아야죠? 뽑아야겠죠? 도전, 도전을 계속 해야겠죠?
<laughs> 네.
그만하기엔 좀 너무 아쉬, 아쉬운 상태여서.
음, 맞습니다. 예, 조금 익숙해지셨나봐요.
잘, 잘 끼는 게 중요한데,
음,
생각처럼 이게 잘 껴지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.
음, 맞습니다.
어깨빵 걸려서? 안 걸렸죠?
아, 아, 맞습니다.
손이라도 집어넣으면 되는데,
들어가, 아,
안 됐죠? 음, 그렇죠?
어이구, 들어갈 것 같은데요. 잘하면, 어, 어, 운전, 어, 운전, 운전, 아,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아, 저쪽으로. 아, 들어갈 뻔했는데, 지우개가.
아, 아깝네요.
아, 아까워요. 어, 통은 넣었어요.
이거 끼고 들어갔으니까.
들어가나요? 아,
이렇게 되는 건 좀 어렵지. 이건 좀
음, 들어가네. 오, 들어갔습니다.
어때?
어, 실력이 점점 이렇게 느시는 것 같기는 한데.
아, 손을 너무 많아서 어디도, 어디도 어떻게 뭐 해야 될지 몰라서요.
음.
이거 제대로 꼈어요?
우와.
지우개, 지우개 사이에. 아.
아.
완전 무너졌고요.
다 무너졌습니다, 지금.
옆쪽 한번 내가 좀 아래 좀 쳐서 잘 심기를 바래서 올려서 안 들어가죠?
음. 네. 올려서, 아이고, 안 들어갑니다.
어쩔 수 잡아서
잡아서, 끌고 가나요?
들어가기를 바라야 되는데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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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, 놔버리네요. 아, 그렇지라고요?
놓치, 놓치.
<laughs> 아, 그렇지.
내가 응원을 하겠어요, 설마 얘를. 내가 지금 뽑아야 되는 사람인데, 나는 뽑아야 되는 사람인데.
<laughs> 아, 그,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 자, 끌고 갑니까? 아,
놓는 자리라, 어, 놔요.
네. 또 끌고 갔는데 놀 것 같아가지고, 아.
여기 다 놓는 자리가 좀 있어요.
자, 지금 두 편 남아있어요.
점점 어려워, 이게 주면 줄수록 이게 어려워지는 거예요, 이게.
아, 그래요.
많이 주면 줄수록 뽑기가 더 이제 어려, 잘 껴야 되는 건데, 이제, 이제부터.
음. 그러니까 이 열쇠가 빨리 나와주면 저- 나올 수, 어, 빨리 나올수록 좋은 건데.
그렇죠. 이게 좋은 건데, 계속 돈 들어가는 거예요, 이게.
맞아요. 나중에 뽑히면 뽑힐수록 힘들기도 하고 돈도 더 들어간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음, 끝났습니다.
아, 다 됐어요.
하나.
하나, 하나뿐이 못 뽑았어요.
네.
없어요.
아, 너무 감질납니다. 이게 뭡니까?
잠깐 끊어봐. 담배 한 대 피워가자.
하나 들어갔습니다. 오, 오, 들어가나요? 아, 잘 잡으면 들어갈 것 같은데, 아,
저, 저 피피가 걸려. 살짝, 살짝 껴주고 넣어야 돼.
들어가나요? 아,
이게 제일 짜증나, 이게.
맞아요. 아, 아, 진짜.
아,
어, 여기서 판 다 나오냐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, 좀 나가줬으면 좋겠는데. 들어가나요? 어, 들어갔습니다. 마지막 판에 들어갔네요.
어?
어? 있어요?
하나 있어요?
우와. 아, 제발 삼십일 번이었으면 좋겠네요.
없고요.
없고요. 아, 아, 아.
하나 있어요.
<laughs> 있습니다. 뽑기 뽑으셨어요? 자, 몇 번이었으면 좋겠습니까?
안 볼게요.
Five, four,
<laughs>
음.
three, two, one.
아, 삼십이 번부터 해봅시다. 자, 삼십이 번부터 돌려봅니다.
아, 여기 열리면 안 돼.
제발.
어, 안 열려요?
어? 아니요. <laughs>
어, 삼십일 번이네. 뽑았어요?
우와, 뽑았습니다.
아.
역시, 역시, 아.
공기의 생명이네요, 공기의 생명.
<laughs>
아유, 우리 안녕하세요.
아. <laughs>
아, 사장님들 처음 뵙고, 하여튼 뭐, 아, 저, 처음 뵌 것 같은데? 아무튼 이거, 뽑았어요. 안 되겠네요. 아, 거꾸로 돌리라고? <laughs> 네. 당황해가지고.
아, 축하드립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바이바이.
빠이빠이.
봤어? 뭘? 무공의 고수라고 지금. 호시탐탐 물레방아 자 양강장 철괴장. 철괴장을 삼십 년 연마했다고? 하!
연명.
뭐요?
아, 배 아파.